도면과 같은 시퀀스도는 기동기 보상기에 의한 전동기 기동제어 회로의 미완성 도면이다. 어, 이 도면을 보고 다음 물음에 어, 답하시오. 도면을 보시게 되면 이제 좌측이 주회로가 되고 우측이 이제 제어 회로가 됩니다. 그럼 오십이 엔이라고 하는 것은 기동기 보상에 의한 기동시 어, 동작이 되는 회로가 되겠고, 그 다음에 좌측에는 어, 기동이 완료된 후 운전 시에 어, 동작이 되는 회로가 되겠습니다. 그럼 문제를 보시게 되면, 자, 일 번에서는 기동기 보상기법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라는 얘기고요. 이 번에서는 주회로를 완성하라, 세 번째에서는 어, 보조회로를 어, 완성하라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동기 보상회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전동기는, 즉 모든 전동기는 기동시 기동전류가 큽니다. 따라서 기동전류를 제한할 필요가 있겠죠. 이때 기동기 보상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단권 변압기를 이용해서 공급해주는 전압을 감압을 시킵니다. 이에 따라 기동전류를 제한하고 기동이 완료되면 어, 전전압을 가해서 운전하는 그러한 방식이 어, 기동 보상 어, 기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번, 사 번에서는 주회로와 보조회로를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어, 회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오십이라고 하는 것은 메인 어, 전자접촉기가 될 것이고요. 오십이 엔이라고 하는 것은 어, 기동시 사용하는 전자접촉기가 될 것이고, 오십이 에스가 운전 시에 어, 사용하는 전자접촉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Y결선 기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선이 여기에 연결이 되겠죠. 그 순서대로, 자, 여기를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가까운 거부터 여러분들 그려주시면 되겠죠. 요렇게. 그 다음 얘는 두 번째, 얘는 세 번째, 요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삼 번, 이 번, 일 번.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 번, 이 번, 일 번의 순으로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럼 그 순서대로 그대로, 자, 삼 번은 첫 번째 거 여기에 똑같이 삼 번, 삼 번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가운데 것에 연결을 해주시고, 첫 번째 것은 마찬가지로 여기 첫 번째 것에 연결된 곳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러면 지금 선간전압이 삼백팔십 볼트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Y결선이기 때문에 이 코일에는 어, 이백이십 볼트의 전압이 걸리게 되겠고요. 이백이십 볼트 중에서도 또 우리가 리액터를 이용해서 전압을 또 감압시키죠. 그래서 기동전류를 상당히 많이 어, 감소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회로는 이와 같이 작성을 해주시고요. 보조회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조회로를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자, 기동을 하려면 오십이와 오십이 엔이 여자가 되어야지만 얘가 기동이 됩니다. 그쵸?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운전이 되려면 기동이 끝난 후에는 오십이와 그 다음에 오십이 에스가 여자가 되어야지만 얘가 운전이 됩니다. 자, 근데 기동과 운전 사이에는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타이머에 의해서, 타이머를 이용해서 시간차를 어, 주고 있겠죠. 자, 보시면 피비 투를 누르게 되면 전기는 이렇게 들어와서 오십이 엔이 여자가 됩니다. 푸시버튼 스위치는 어, 수동 조작, 자동 복귀이기 때문에 눌렀다 떼면 접점이 열리겠죠. 따라서 여기에는 자기 유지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여기에는 오십이 엔의 어, 자기 회로가 필요합니다. 여기는 뭔지 모르겠지만 비접점이 와줘야 되겠죠. 자, 오십이 엔이 여자가 되고요. 그럼 오십이 엔과 관련된 접점이 움직이겠죠. 얘는 붙고 마찬가지로 얘도 붙습니다. 그럼 전기가 이렇게 들어와서 오십이가 여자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오십이에 대한 자기 유지가 있네요. 그쵸? 자, 그러면 오십이와 오십이 엔이 여자 됐으니까 전동기는 기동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 이 번은 타이머라고 돼 있어요. 그럼 전기가 마찬가지로 오십이 엔, 오십이가 여자되고 타이머도 여자가 된다는 얘기죠. 뭔지 모르겠지만 얘도 여기에 비접점이 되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타이머가 여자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오십이 엔, 오십이 이가 여자가 되고요. 좀 세팅된, 어, 타이머에 의해서 설정된 시간 후에 오십이 엑스가 여자가 됩니다. 여기에 타이머 이 번에 의한 오십이 엑스가 여자가 됩니다. 그러면 오십이 엑스가 여자가 되면서 어, 어떻게 되겠어요? 기동에 관련된 오십이 엔은 소자가 돼야 되고요. 오십이 에스는 여자가 돼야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오십이 엑스가 여자가 되고 여기 오십이 엑스니까 여기 뭐란 얘기예요? 이건 자기유지 접점이잖아요. 그래서 자기유지 접점 이렇게 써주시고, 자, 그러면 오십이 엑스는 여자가 될 것이고 오십이 엑스가 여자가 되니까 여기는 열리게 되겠네요. 그러면 오십이 엔이 소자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타이머가 동작이 되면 이 타이머는, 아, 전동기가 운전이 되면 이제 타이머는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얘를 비접점으로 소자시켜 준다 이거예요. 그러면 자, 결과적으로 자, 오십이 엔과 오십이 에스는 서로 동시에 동작되면 안 됩니다. 그럼 그 얘기는 뭐예요? interlock 회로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십이 엔 위에는 오십이 에스가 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십이 에스 위에는 오십이 엔에 대한 접점이 와주면 되겠더라. 자, 그러면 기동이 완료되면, 기동이 완료되면 타이머는 필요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는 오십이 엑스나 오십이 에스로 소자시켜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오십이 에스 이렇게 적어주시게 되면 타이머도 어, 소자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회로와 어, 제어회로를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